거의.
강민 선수가 러쉬를 했네요.
그러네요. 네.
박용욱 선수는 <laughs> 매너 pylon, 그리고 매너 pylon 때문에 일을 못하고 있는 이런 미네랄들이 조금 있잖아요.
매너 pylon. 저 뭡니까? 저 박용욱 선수가 이번엔 매너 게이트웨이예요?
야! 와, 어이가 없어.
이게 뭐죠?
와, 이런 장면을 보다니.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이곳은 강민 선수의 진영입니다. 강민 선수 11시. 이에 맞서는 박용욱 선수는 가로 방향입니다. 1시.
노슬지어는 두 선수 모두 다 괜찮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어떤 그 박용욱 선수가 보여줬던 전략보다는 이 맵만큼은 그 힘싸움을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자, 양 선수들 probe 봤습니다. 가로 방향이겠군. 감 잡았을 거예요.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 서로 간의 진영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매너 pylon 조심해야죠.
네.
매너 pylon도 예, 그렇지만 가스러시도 이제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데 가로 방향이다 보니까 서로 가스러시 하기가 만만치는 않아요.
물론이겠죠. 네.
아, 지금 예.
지금 지으려고 한 거죠?
이번 경기는 뭐 52대 48 거의.
강민 선수가 러쉬를 했네요.
그러네요. 네.
박용욱 선수는 <laughs> 매너 pylon.
매너 pylon. 아, 매너 pylon 대 가스러시.
야, 근데 강민 선수 보세요. 그리고 매너 pylon 때문에 일을 못하고 있는 이런 미네랄들이 조금 있잖아요.
저 뭡니까? 저 박용욱 선수가 이번엔 매너 게이트웨이예요?
야! 와, 어이가 없어.
이게 뭐죠?
와, 이런 장면을 보다니.
정말 처음 보는 장면인데요.
엄청난 전진 게이트입니다. 그리고 저기서 뭐 아, 거기라는 네.
야, 여기서 예. 아, 예. 예, 어쨌거나 한동안 엄청 일 못했죠, 강민 선수.
네.
서로의 흔들기가 아주 뭐 치열하네요.
야, 매너 게이트.
그리고 자신의 진영에 지어진 강민 선수의 assimilator 깼습니다. 아, 아직 그 매너 pylon은 건재합니다. 아마 불 붙고 있어도.
예. 예, 악마의 하수인. <laughs>
<laughs> 박용욱 선수 병력 전진 배치입니다.
네. 강민 선수는 멀티를 생각을 했는데 박용욱 선수는 게이트웨이를 늘렸어요.
네, 이제 야간 경기가 시작되면서 잠실 야구장 그 라이트 불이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서 박용욱 선수 꽤 상대편 다리 보고 전진.
예, 아무래도 그 앞마당 멀티를 건설한 강민 선수의 병력이 약간은 부족할 수밖에 없죠.
예, 예.
네, 그래서 곧바로 한번 치고 들어가보니까 다리까지 넘나요?
예, 거기다가 이 박용욱 선수가 웬만해서는 서로 dragoon, 서로 zealot이면 이런 경우에 밀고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은데, 예, 강민 선수에 비해서 박용욱 선수가 지금 dragoon이 많지 않습니까?
병력이 눈에 띄게 앞서는데요. 네, 자, zealot수도.
예, 앞마당 멀티 이거 포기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요.
자, dragoon. 자, dragoon 대기 zealot 대기인데 방금 뒤로 빼고 있는 dragoon 대기 왔고.
예, 지금 보이는 병력 차이는 예, 그 멀티를 먼저 한 것 때문에 보이는 병력 차이이기도 하지만, 예, 초반에 그 매너 pylon, 매너 게이트 이런 걸로 박용욱 선수 일꾼들이 일을 좀 못한 거, 이것도 작용한 것 같아요.
자, 딱. 네, 자, 이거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겠는데, 순식간에 강민 선수. 자, 앞마당은 이미 틀린 것 같고요. 자, 병력.
네, 지금 앞마당 파괴된 것도 문제지만 내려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네, 자, 꽁꽁 묶여있고 방금 전에 막으려고 probe로 피해가 있었거든요.
예, 그리고 다소 늦게 하긴 했지만 지금 박용욱 선수는 멀티 이제 무난하게 돌릴 수 있죠.
그러면서 네, 힘싸움에서 박용욱 선수가 이겨버렸죠.
그럼요. 네, 다시 뚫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강민 선수가 그 난국을 타개하기 위해서 지금 리버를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박용욱 선수는 그 앞마당 멀티 위에 그냥 예, 무한드래곤 병력 위주로 가도 됩니다.
네, 자, 한번.
예, 앞마당 멀티의 어떤 그 시간차가 너무 간격이 커서 예, 병력 모이는 속도가 많이 차이 나죠.
네. 자, 셔틀 날아가.
아, 들켰나 보네요. 예.
네, 그것은, 중간에 병력 있습니다. 중간에 병력 있어요. 있습니다.
예, 강민 선수는 난관을 극복하기 위한 정말 필살기였는데 해보기도 전에 실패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강민 선수를 움츠리지 않고 오히려 한번 나와보거든요.
아, 그냥 지금은 센터에서 싸움을 하면 박용욱 선수 병력이, 예, 리버가 있으니까, 예.
자, 리버의 지원으로 얼마나 상대편을 잡아낼 수 있을지 1경기와는 다른 양상입니다.
물론 리버가 변수인데 질럿 드래곤의 병력 차이가 너무 크죠.
네, 박용욱 선수가 적극적으로 싸우진 않고 있습니다. 병력을 약간씩 뒤로 빼고 있어요.
박용욱 선수의 특징 중에 하나가 또 그거 아닙니까? 이 약간 유리한 상황이면 절대 역전 안 당하는.
네,
예, 근데 2차전에서도 엄청난 역전을 당했는데 지금
자, 결국은 강민 가거든요. 중간에 한번 원위치했다가 다시 한번 갑니다. 리버. 자, 리버 떨어졌어요. 리버. 강민의 리버는 어떤 파괴력을 보여줄지 dragoon 뒤에 있습니다. 빨리 빨리 해야 돼요. 빨리 여기 모여있거든요.
아,
모여있거든요. 먼저 몇 킬, 몇 kill. 7kill, 7kill, 7kill로 전사.
예, 7kill로는 그렇게까지 만족스러운 성과는 아닙니다. 지금
네.
그렇죠, 예.
상태에선.
아, 상대편의 다리 쪽 건너편에서 진을 치면서 압박을 하는 작전으로 우회하네요. 다리로만 넘어오는 것이 아니라 1번은 3시 쪽 우회로를 통해서 오거든요. 자, 3시로부터 금지 샌드위치 본진 쪽에도 나오고 아래쪽에도 치고 샌드위치 강민의 dragoon, 강민의 dragoon 지금 위험에 빠졌어요.
예, 얼마 안 된다는 거 아는 거죠.
샌드위치 싸우고 있죠. 강민 샌드위치 싸우고 있죠. 강민 샌드위치.
예, 문제는 강민 선수 이 병력 다 잃고 나면 바로 앞마당 쪽 역러시가 가능합니다.
거기에도 바로 zealot까지 나와서 병력 빼고 많은 강민 샌드위치로 많은 병력을 잃고 그대로 본진 쪽으로 갈 수 있다고 강민 선수의 병력이에요.
야, 이거는 예, 이 기세대로 그대로 밀어쳐도 될 분위기네요. 지금 아, zealot 발업도
네.
예,
됐어요.
이도 박용욱 선수 1분에 12쪽 돌아서 우위를 당해서 상대편의 배후를 취하고 있어요.
아, 예.
강민 선수 위기예요.
예, 예, 여기서 예, 경기가 정리될 수도 있는 분위기입니다, 지금.
아, 강민 선수 probe 또 나왔어요. probe 1에서 유닛 뽑아야 되는 probe가
아, 어려워요.
야, 박용욱 선수, 예. 박용욱 선수가 2경기, 3경기, 4경기 중에 야, GG, 예.
제재.
일명 악마토스로 불리던 박용욱이 이 경기에서 매너 파일런은 물론 매너 게이트웨이까지 선보이며 강민을 꺾고 결승전 3경기를 승리로 장식했다.